지금 뭐 전기차 배터리 관련 이티에프들이 잘 팔린다 그러더라고요. 블룸버그에서 이제 기사가 나왔나 봐요. 한국의 개미들 코스피 부진하자 미국과 중국 이티에프의 몰빵. 여러분 이티에프는 이 괴리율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 괴리율을 잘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특정 상품이 가격이 많이 올라간다 그래가지고 이티에프의 가격도 올라갈 거라고 똑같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사실 이티에프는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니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이티에프를 사지 말고요. 미국에서 시총 상위 종목군들 직접 사세요. 중국의 전기차 이티에프가 한국 개미들이 또 많이 사고 있다고 하는데 중국 전기차 이티에프를 사지 말고요. 차라리 중국의 전기차 시총 상위 종목군들을 그냥 직접 사세요. 그게 훨씬 좋아요. 차라리. 물론 저는 그렇게 하지 않겠지만. 아니 이렇게 기사가 이미 나오면 이미 이거 답 나온 거잖아요. 한국의 개미들은 올 들어 코스피가 부진을 면치 못하자 더 나은 수익을 위해 해외로 눈을 돌리고 있으며 특히 미국의 기술주와 중국 전기차주와 관련해 이티에프에 돈을 쏟아붓고 있다. 한국의 개미들은 지난 육 개월 동안 육조 구천억 원의 미국과 중국 이티에프를 매입했다. 이는 코스피 매입액 육조 원을 넘어선 것이다. 근데 이마저도요. 코스피 매입액 육조 원 이마저도 삼성전자만 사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트가 완전 한쪽으로만 쏠려있죠. 이 기간 동안 가장 인기 있는 이티에프는 미국 기술주, 중국 전기차주였다. 뭐 미국의 나스닥 이티에프하고 중국의 전기차 이티에프겠죠. 사실 이티에프도 거래가 정말 안 됐어요. 처음 출시될 때에는 이티에프가 뭔지도 몰랐어요, 사람들이. 근데 이제 증권사에서, 운용사에서 이제 이티에프를 많이 팔아야 되니까 이티에프에 대한 장점, 그리고 이제 그럴듯한 포장된 이야기로 이티에프에 대해서 홍보가 많이 되니까 이티에프 거래대금이 엄청 낮았더라고요. 근데 이티에프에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을 한번 판단해 보세요. 물론 그걸 계산한다 그래가지고 그거대로 가지는 않겠지만 최소한 우리가 꼭 찍어 먹어봐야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게 돈이 될 건지 안 될 건지, 내가 어떤 특정 분야에 오랜 경험이 없어도 그 사람마다 그 돈을 버는 어떤 그 감들이 있어요. 요즘에 또 에스앤피 오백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이티에프도 인기가 정말 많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내가 얻을 수 있는 수익이 얼마나 될까? 사실 주식은 금융시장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금융상품들은요, 주식도 마찬가지고 리스크라는 게 다 존재해요. 오죽하면 안전자산이라고 하기보다는 위험자산이라고 하겠습니까? 위험자산 중에서도 위험자산이 바로 주식입니다. 금융시장에서. 그런데 먹을 수 있는 거는 한정적이에요. 찔끔 먹어요. 내가 성공했을 때, 내가 종목을 적중했을 때는 찔끔 먹어요. 근데 예기치 못한 조정 변동성장에서는 많이 잃어버려요. 리스크가 상당히 커요. 그렇게. 그 뭐랍니까 그거. 차라리 은행에 예적금 내지. 단편적으로 이티에프로 내가 목표로 할 수 있는 수익률이 십 퍼센트야. 근데 조정 가능성은 이십 퍼센트야. 뭐랍니까? 우리 얼마 전에 러시아 이티에프가 지금 상폐가 되었나요? 러시아 이티에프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원유 기반으로 만들어진 금융 파생 상품들 기억나십니까?
이티엔, 이티에프. 그 다음에 이제 뭐 독일의 금리를 기반으로 판매되고 있는 디엘에스 이런 것. 어떻게 됐습니까? 내가 얻을 수 있는, 취할 수 있는 이득은 찔끔, 내가 손실 볼 가능성은 이빠이 무한대. 물론 금융상품을 판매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안전하다고 얘기하죠. 근데 이엘에스가 안전합니까? 디엘에스가 안전합니까? 이티에프가 안전합니까? 그래도 막상 일 년, 이 년, 삼 년 장기 투자해서 아, 옆집 엄마는 주식으로 얼마 벌었는데 나는 이티에프로, 난 펀드로 돈 얼마 못 벌었네 그러면 질투하잖아요. 열받잖아요. 처음 먹은 마음, 그 마음이 유지가 안 된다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첫 단추를 잘 깨야 돼요. 이 삼성전자가 일 분기 매출이 칠십칠조, 숫자는 정말 좋네요. 역대 최대치입니다. 사실 이 뉴스는 서프라이즈가 아니에요. 작년부터 올해에도 실적이 상당히 좋을 거라고, 매출이 상당히 좋을 거라고 누구나 다 알고 있었습니다. 영업이익도 깜짝 십사조 천억이라고 하는데 깜짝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수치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작년보다는 올해도 더 좋겠구나 라는 것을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근데 주가의 흐름은 어떻냐고요. 그 모든 내용을 다 알고 이 년 가까이 사람들이 이거 산 거잖아요. 지금 코스피가 일조 클럽에 가입이 된 회사들이, 상장사들이 삼성전자를 빼고도 많더라고요. 이 일조 클럽이라는 거는 영업이익을 얘기합니다. 영업이익 일조 클럽. 지금 쉰두 개랍니다. 지금 삼성전자만 실적이 좋은 게 아니고요. 삼성전자 이외에도 실적이 좋은 상장사들이 많다는 거. 근데 반면에 외국인들은 이달 들어서만 이조 이천억가량 지금 계속해서 매도하고 있는데 절반 이상이 삼성전자래요. 근데 그 절반 이상을 개인들이 홀로 매수해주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달도 이제 아직 한 절반 이상 남았으니까 저번 달에 삼성전자를 한 사조 오천억, 거의 오천억에 육박하는 매도 물량이 나왔는데 이번 달에도 아마 그 정도 혹은 그 이상 물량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서두 얘기했던, 그럼 도대체 개인들은 삼성전자를 얼마나 사는가? 올해 일월 달부터 약 구조 원, 정확하게는 팔조 천 몇백억을 샀더라고요. 보통주만. 지난 금요일 사월 팔일까지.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 일조 삼천억 원, 카카오 일조 천억 원, 현대차 일조. 그러니까 시장 거래대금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그 중에서 대부분이 지금 시가총액 일 등부터 십 등 안에 다 들어가 있죠. 삼성전자 우선주도 한 칠천구백억 정도 샀으니까 얼추 삼성전자만 구조 원가량 샀네요. 그죠? 팔조 구천팔십억 원. 음. 전체 시장 거래 대금의 코스피 기준으로 오십팔 퍼센트가 삼성전자 몰빵. 전체 시장 거래 대금은 십오조 이천억. 개인이 순매수한 금액. 보트가 한쪽으로 쏠린 거 맞습니까? 삼성전자 이외에도 지금 장사 잘하는 기업들 많은데. 자, 이렇게 시장에 명확한 뚜렷한 주도주가 실종됐을 때는요, 잡주들이 많이 올라와요. 특히 이제 단기 이슈, 테마 이용해가지고 주식을 팔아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요. 우리 선거철에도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쌍용차가 이제 매물로 나오면서 케이지그룹을 비롯해가지고 특히 쌍방울 기업같이 회사를 다 팔아도 인수대금을 맞출 수 있을까? 의심이 되는 회사들조차도 이런 이슈를 이용해가지고 자회사의 주식을 띄워서, 증거는 없습니다만은 팔아서, 그죠? 결국 뒤늦게 폭탄 돌리기에 희생양된 사람들만 잔뜩 물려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일들은 요즘처럼 뚜렷한 시장 주도주가 실종되었다고 얘기할 때 많이 생겨요.
오늘도 아침부터 상승 상위 종목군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이상한 종목들만 급등을 많이 합니다. 지금 스팩이 상한가 갔어요. 이 스팩이 상한가 갔다는 거는 의미가 있어요. 안 좋은 쪽으로, 부정적인 쪽으로. 아무것도 없는 빈 껍데기, 기업 분석을 할 수가 없는 이 스팩이 유통 물량이 적으니까 마치 그 이솝우화 중에서 정글 밀림에서 사자 호랑이가 평상시에는 왕관을 쓰고 있는데요. 왕노릇을 하고 있는데 그 왕들도 한숨 돌릴 때가 있잖아요. 밥 먹고 좀 쉬어야 될 때가 있잖아요. 아플 때가 있잖아요. 그때는 누가 왕관을 뺏어 쓰죠? 초식동물들이, 토끼들이, 그죠? 몸집이 작은 초식동물들이 왕노릇 하잖아요. 지금이 바로 그런 시기예요. 기업 분석이 뒷받침되지 않은 잡주들이, 유통 물량이 작은 소형주들이 삼성전자 쉬고 있을 때 왕관 뺏어 쓰고 지금 왕노릇 하는 때라고. 지금 줄상한가 나오고 뒷반등 나오는 종목군들 보면은 다 공통적으로 역배열에서 바닥을 깨고 있고 기업 분석은 하나도 안 되고 이미 앞에서 줄상한가 혹은 거래량 급등, 거래대금 급등과 함께 주가가 상승 랠리를 펼치고 시가총액이 작으니까 많이 푹 눌렸다가 지금 뒷반등, 설거지 파동 나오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지금 그런 종목군들은 조심해야 돼. 왜냐하면 불꽃처럼 화려하게 피긴 피지만 불꽃도 화려하게 다 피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연기처럼 사라지죠. 이런 종목을 제외하고더라도요, 조선 기자재, 조선주도 중공업 주식들도 이제 대형주들이 여러분들은 관심 많이 갈 겁니다. 요즘에 대형주 얘기 안 하면 인기가 없더라고요. 근데 대형주 쪽도 좋지만 제가 볼 때에는 수익률만이나 그 다음에 재무 건전성, 실적, 무엇보다도 배당률로 봤을 때에는 조선소에 납품하는 중소형 기자재들, 조선 기자재들 회사 주식들을 좀 찾아보시면 어떨까. 사실 몇 개 안 돼요. 엘엔지선에 만드는 데 있어서도 꼭 필요한 보냉재를 납품하는 회사들, 그 다음에 이제 조선 그 철판, 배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 용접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용접봉을 납품하는 회사들, 힌트 많이 드렸습니다. 한 번씩 서치해 보십시오. 그쪽은 아무도 지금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잡주들, 급등주들, 이슈 있는 내용들 이용해가지고 단기 급등 나오는 것들 쫓아가지 마시고 향후에 그렇게 될 수 있는 좋은 주식들, 강소기업, 중소형주에도 많이 있으니까요. 이쪽으로 눈을 좀 돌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코로나가 막판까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뭐 전 국민의 삼분의 일이 이미 확전 판정을 받은 분들이더라고요. 걸리고 있거나, 여러분들도 아직 안 걸리신 분들은 몸 관리 잘 하셔가지고 최대한 버티십시오. 막판에 걸리면 억울할 것 같아요. 이미 걸리신 분들은 또 걸리지 않게 몸 관리 잘 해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